가정마다 한 대 이상 소유하고 있는 자동차. 자동차 부품 중 필터는 공기 중에 불순물을 거르거나 냉각과 윤활 기능을 하며 성능을 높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원주 동화산업단지에 위치한 만엔휴멜코리아. 국내 자동차 필터 산업에서 그 우수성을 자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꾸준히 해외와 국내의 우수한 제품들을 벤치마킹하며 기술 개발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의 경우 국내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도 어, 그 유수의 그 자동차 업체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저희 만엔휴멜코리아에서는 앞으로도 우리가 숨쉬는 지구 환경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한 제품에 대한 연구 개발을 통해 환경에 대한 사명을 성실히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필터의 중요한 기능인 이물질 제거 기능. 청정도 시험실에서 제품의 이물질 여부를 측정하며 오작동 상태를 미리 점검합니다. 시험실 내부 또한 이물질이 없는 상태로 조금의 먼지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용인에 처음 설립된 만엔휴멜코리아는 원주시의 적극적인 유치 활동으로 이천칠 년 십이월 원주로 확장 이전했습니다. 지역 인재를 우선 채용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는 만엔휴멜코리아는 작년 이천삼백오십억 원의 매출을 올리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적화된 프로세스를 개발 적용함으로써 글로벌 리더 업체로서의 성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지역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활성화하여 원주 지역의 발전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기업 이미지를 제고해 나갈 것입니다.
성장뿐 아니라 직원들의 복지에도 최선을 다합니다. 곳곳에 직원 휴게실이 마련돼 있고 점심시간을 활용하면 에어로빅이나 헬스 등 여가 활동도 즐길 수 있습니다. 대외적으로 원주시 특화산업의 수익을 높이고 내부적으로는 직원들의 복지에 노력하는 만엔휴멜코리아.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을 기대합니다.